안녕하세요. 오늘다이어트 닥철입니다. 연말연시에 모임 많으시죠? 술자리 모임자리 가셔서 최대한 살 안 찌는 방법 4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술의 종류를 잘 선택하시는 겁니다. 술은 크게 독한 술, 순한 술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독한 술들은 소주, 양주, 보드카 같은 증류주들이 많고요. 순한 술들은 주로 곡식이나 과일로 만든 맥주, 막걸리, 포도주 이런 술들이 있겠죠. 독한 술의 장점은 그 자체가 칼로리는 높지만 사실 빈칼로리이기 때문에 살을 잘 안 찌우는데요. 안주 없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안주빨 세우다가 살이 많이 찌겠죠. 반대로 순한 술들은 안주 없이도 먹기 편하지만 술 자체가 굉장히 칼로리가 높고 곡식이나 과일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 뱃살 찌우는 데는 포도주, 맥주만한 것들이 없겠죠. 그래서 술은 가급적 안주 적게 증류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안주의 선택인데요. 안주는 보통 단백질과 야채가 많은 안주가 좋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고기 구워서 먹고 회 먹고 야채 같이 먹고 하면서 술을 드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어쩔 수 없이 간대가 짜고 매운 음식들이 많은 곳이면 어떡하느냐? 안주 없이 술만 드십시오. 어쩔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요, 물을 많이 드시는 겁니다. 술 드실 때 맥주, 소주, 양주 상관없이요, 뭘 드시던 한 잔당 물은 무조건 맥주컵으로 한 컵씩은 드십시오. 그러면 술의 흡수 자체도 잘 안 되고 빨리 배출시킬 수 있는 역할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몸을 탈수를 일으키지 않아서요, 다음날 몸이 붓는 것들을 더 많이 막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술 드시고 난 다음날 해장국 많이 드시죠? 짬뽕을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순대국밥을 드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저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드시면은 몸이요 2배, 3배로 부으실 수밖에 없어요. 술만 먹은 다음날 체중 재보시면 체중이 빠져 있는 것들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거 탈수돼서 그러신 거거든요. 그래서 탈수된 날 음식을 맵고 짜게 드시게 되면은 오히려 그 뒤에 이틀, 3일 동안 계속 체중이 올라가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술 드신 다음 날은 더 저염의 단백질 야채 위주로 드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실 수 없는 거 아시잖아요. 오늘부터 하십시오. 오늘 다이어트였습니다.